안녕하세요. 건강두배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 찾는 과일, 바로 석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석류는 고대부터 여성 건강에 특히 좋은 과일로 알려져 있지만 석류가 주는 혜택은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석류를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과 피해야 할 섭취 방법, 섭취 시 주의할 점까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석류가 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는지, 석류가 주는 효능부터 살펴볼게요. 석류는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여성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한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갱년기에 접어든 여성들이 석류를 섭취하면 호르몬 부족으로 인한 여러가지 증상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석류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 탄닌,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은 우리 몸에 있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줄여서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석류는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석류의 항산화 성분이 혈관 벽을 보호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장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석류에 들어있는 엘라지탄닌이라는 성분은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유방암과 전립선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석류는 피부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피부의 노화 방지와 탄력 증진에 도움을 주며 자외선으로 인한 손상도 막아줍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해 피부톤을 개선하고 잡티 제거에도 효과적입니다. 석류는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에 최대한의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는 석류를 올바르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섭취 방법은 생석류를 먹는 것입니다. 석류의 씨앗은 그대로 먹을 수 있으며 석류 속의 과즙은 항산화 물질이 매우 풍부해 최상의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생석류를 하루 한 컵 약 이백 지 정도 섭취하는 것이 가장 권장됩니다. 석류를 착즙해 마시는 석류 주스는 생석류보다 더 쉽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주스 형태로 섭취할 때는 설탕 첨가 여부를 꼭 확인하세요. 가공된 석류 주스는 당분이 많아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므로 무첨가 주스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석류 농축액은 편리하게 섭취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꾸준히 섭취하기 좋습니다. 농축액을 물에 희석해서 마시거나 요거트에 섞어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농축액에 당이 많이 들어가 있지 않은지 주의 깊게 확인해야 합니다. 간편한 섭취 방법으로는 석류 성분을 함유한 보충제도 있습니다. 캡슐 형태로 나와 있어 석류의 항산화 성분을 쉽게 섭취할 수 있지만 너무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권장량에 따라 섭취해야 합니다. 석류는 건강에 매우 유익하지만 섭취 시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석류가 건강에 좋다고 해서 너무 많이 먹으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석류에는 천연 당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섭취할 경우 혈당 수치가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인 이백 지 정도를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석류는 일부 사람들에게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석류를 섭취한 후에 두드러기나 가려움증, 호흡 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석류는 혈압약이나 항응고제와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석류를 꾸준히 섭취하려는 경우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고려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두가 석류를 섭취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석류 섭취를 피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석류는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저혈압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저혈압 환자가 석류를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어지럼증이나 피로감이 생길 수 있으므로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석류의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특히 과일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석류를 섭취하기 전에 알레르기 반응을 테스트해보는 것이 안전합니다. 석류는 항응고 작용을 하여 수술을 앞둔 환자가 섭취할 경우 출혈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술을 예정한 사람들은 석류 섭취를 최소 이 주 전부터 중단해야 합니다. 한국의 전통의학서인 동의보감에서도 석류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석류는 소화에 좋고 목마름을 해소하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여름철에 갈증 해소를 위해 석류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석류는 위와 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 소화 불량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좋다고 합니다. 오늘은 석류의 다양한 효능과 섭취 방법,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석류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과일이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건강을 위해 석류를 섭취할 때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참고해서 섭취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건강한 하루 되세요.